민주당의 몇몇의 의원들이 더 나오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이상민 의원이랑 국민의힘이랑 궁합이 안 맞을 거예요.
음.
잘 적응하고 융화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준석 전 대표, 이낙연 전 대표 한 바구니 안에서 정치를 하실 가능성은요? 네.
그럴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
합리적인 분들의 텐트가 쳐질 수도 있다.
근데 그게 성공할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무얼 상상하든 그 이상의 것들이 펼쳐질 수 있다.
네. 대통령이 국정기조를 안 바꾸면은 아마 국민의힘 좀 어려울 거예요. 이거는 인물 문제도 정당 문제도 아니거든요.
총선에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개인기는 굉장히 적어요. 지금 수도권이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특히 여당 입장에서 인재 영입이 중요한 게 아니다.
여당 이상민 의원이 삼 일에 탈당을 선언을 했죠.
네.
민주당과 이재명 지도부를 향해서 뭐 거침없는 발언, 뭐 그전과 같이 쏟아냈고요. 홀연히 당을 떠났습니다. 탈당의 시기, 내용, 방식 등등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셨어요?
이재명 사당 비판을 많이 하던데, 아, 이재명 사당과 윤석열 사당 사이에서 이제 고민하다가 <laughs> 이재명 사당을 포기하고 이제 나가는구나라는 느낌으로 저는 받아들였거든요.
네.
이게 뭐 무소속에서부터 국민의힘까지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겠다라고 어제 언론에서 말씀하셨던 것을 들었고요.
네.
제가 한 두세 달 전쯤에 방송에서 이런 표현을 쓴 적이 있어요. 타노스를 막기 위해서 캡틴 아메리카와 아이언맨과 뭐 윈터 솔저 뭐 다 모여서 뭐 연합을 형성해야 된다.
음. 네. 음. 아하.
그것이 보수 연합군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 야 너네 당도 똑같은데 음. 너네 당으로 누가 가? 막 이랬는데 결국에 뭐 그런 가능성이 이제 열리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그러니까 저는 계속해서 나올 수 있다. 지금 야당이 민주당이고 어, 이재명 대표의 사당화, 이재명 대표의 방탄, 너무 획일적인 이 정당 운영을 하시면서 여기에 너무 질리시고 희망을 잃으신 민주당의 몇몇의 의원들이 더 나오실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이상민 의원이랑 국민의힘이랑 궁합이 안 맞을 거예요.
음, 어떤 면에서?
왜냐면 이분이 활동했던 정치적 이력을 보면 법안 같은 거 낼 때 사형제 폐지 이런 거 막 내고 그랬어요.
네, 평등법.
그래서 막 예, 평등법이나 뭐 이런 걸 내고 했거든요.
또. 네.
그래서 사실 보수정당이랑 좀 결이 안 맞는 정치 활동을 해왔던 분이라서 과연 이분이 국민의힘에 갔을 때 그런 가정을 했을 때 잘 적응하고 융화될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음.
아마 국민의힘 가서도 이상민 의원은 그럴 거예요. 윤석열 사당화됐다 이러면서 <laughs> 계속 소위 내부 총질을 할 거예요.
음.
그, 그 국민의힘에서는 그걸 내부 총질이라고 표현하니까. 그래서 그래서 저는 좀 남아서 당을 바꾸려고 노력했으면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합니다.
아마 그러한 지점이 이상민 의원을 향한 민주당 당원분들의 비판 지점이 될 수 있겠죠.
음.
여태까지 냈던 쓴소리가 결과적으로는 탈당을 위한 빌드업 아니었냐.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상황 속에서 바꿔보려고 오선 의원조차 목소리를 냈는데 그만큼 받아들여지지 않았던 당내 상황들, 그 결국엔 고쳐서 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다라는 판단이 있었, 거, 있었던 거기 때문에 탈당하신 것 아닌가에 대한 안타까움도 있고요.
했어요.
그, 그 부분이 바로 김용태 최고위원이 말한 부분이 바로 민주당이 좀 귀담아 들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음.
이상민 의원 정치적 선택은 전 부적절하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니 그 정치적 정치인이 뭐 개인의 정치적 영달을 추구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근데 그건 그것대로 비판을 하더라도 어쨌든 오선 의원쯤 된 사람들이 도저히 이 당내 문화를 못 견디고 나간 상황이잖아요.
네.
당에 아무 문제가 없었냐를 점검해봐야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조금 박해 이상민 의원 없잖아요.
네.
옛날 문재인 그 정부로 치면은 그래도 선을 지키면서 비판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음.
그, 그런 사람이 도저히 못 견디고 당을 나갔는데 그냥 그 당을 나간 개인한테만 비난한다?
음.
되게 국민들 보기에는 이상하게 보일 거다.
그 이 의원이 만약 국민의힘 입당하면 국민의힘에서는 그 연쇄 효과로 빅텐트를 좀 노려볼 만한가요?
이상민 의원께서 만약에 이제 국민의힘, 아, 뭐 김칫국부터 마시는 것 같은데 국민의힘에 입당하시게 된다면 굉장히 저는 큰 영향력을 뭐 정치권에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어쨌든 민주당에서 탈당한 인사고 이분이 보다 더 상대적으로 국민의힘에 낫다라는 판단이 있을 거니까 유권자분들이나 국민들의 어떤 전국 선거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저는 굉장히 클 수 있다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민주당은 연쇄 탈당 가능성에 대해선 선을 좀 긋는 분위기인데 도미노 탈당 가능성은 좀 얼마나 보시고 시기가 있다면?
도미노까지는 안 될 것 같고, 글쎄 뭐 한두 명 더 하면 할 것 같기도 한데 그것도 불확실하죠 사실은.
네.
왜냐면은 이상민 의원 같은 경우에는 원칙과 상식 그분들이랑도 결이 완전히 다른 게 아예 당의 정을 떼버린 상태였고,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 당내에서 소위 regime change를 좀 해보려고 노력하는 분들이거든요.
음. 네.
그리고 사실 그분들 하나하나 보면은 딱히 지역구에서 어렵지도 않은 상황이어서 굳이 이런 선택을 안 할 것 같아요.
음.
지금 있는 신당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이 선거법이 어떻게 되느냐와 연동되는 문제라서 이게 음 이상민 의원이 탈당한 거에서 끊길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
그럼 병립형으로 회귀가 되면 이제 신당의 입지들은 좀 좁아지고 그럼 좀 더 소극적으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걸로 보세요, 전반적으로.
그 뭐 언론에서는 얘기 안 하지만은 그 민주당에서 그런 신당이 나오면 그 당의 비전과 노선은 뭐겠어요? 나는 이재명 대표를 사람으로 안 본다라는 당이에요.
음.
그냥 아무 그 <laughs> 뭔가 정치적 노선이 없고 그걸 국민들도 알아요. 근데 그게 되게 정치판을 혼탁하게 만드는 행위인 거죠. 그래서 저는 좀 깊이 고민하고 움직여야 되는 문제다라고 생각합니다.
도미노 탈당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현실 정치 측면에서 권력 의지 측면에서 여야가 갖고 있는 상황이 달라요.
음. 음.
야당은 권력이 없는 정당이잖아요. 집권 세력이 아니다 보니까 그마저도 갖고 있는 게 야당 대표의 공천권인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이걸 나눠 쓰지 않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상황으로는 본인이 어떤 재판 리스크라든지 사법 리스크를 통해서 본인을 지켜줄 수 있는 이른바 친명의 어떤 원내 지도부를, 원내 의원들을 만들겠다 이런 판단들이 있다 보니까 이제 비명계라든지 이런 분들 합리적인 목소리를 내시는 분들이 룸이 없어지다 보니까 어 계속해서 이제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그런 가능성이 있고 여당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능성이 되게 많아요.
음. 음.
만약에 이제 야당에서 탈당하셔서 국민의힘 입당해서 선거를 치렀는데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안 됐을 때 공직으로 갈 가능성도 있고
음.
음.
저는 야당에서도 어떤 그런 현실 정치 측면에서 탈당이 조금 더 있을 수 있지 않나.
있을 수 있다. 이 의원은 그동안 민주당 안에서 정치 효능감을 좀 느끼지 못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기 때문에 좀 힘 있는 국민의힘으로 가서 좀 목소리에 힘을 좀 싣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군님이라는 분이 투표 어디로 하냐, 국힘도 민주당도 아니고 모르겠다 하셨는데 어디로 하라고 할까요? <laughs> 하시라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으로 하라고 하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국민의힘으로, <laughs> 국민의힘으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상민 의원께서 이 정치 효능감을 민주당에서 못 느낀 게 문제가 아니라 이 군님 같은 분 말씀처럼 아예 지금 국민들이 정치 자체에 대해서 효능감을 못 느끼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당 바꾼다고 해결될 문제가 사실 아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약간 요새 얘기 나오는 뭐 신당이라든가 이런 정치공학적인 얘기들을 보면 절망스러운 게 있어요.
음. 네.
이게 뭐 이 정치 주체들이 제대로 못해서 생긴 문제인데 다 이게 탄논쟁만 하고 있고 어디로 나가면 자기가 유리하고 이런 얘기만 하고 있는데 그거 유권자들 관심도 없어요, 사실은. 우리 입장에서는 총선이 얼마 앞에 안, 안 있는 그런 빅 이벤트이지 유권자들은 내년 지나 내년 돼야 이제 총선 분위기 느낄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런 가능성 없어요? 이거 정치가 늘 요즘 선거 앞두고 굉장히 예상치 못했던 상황들이 발생하고 이제 소설 같은 상황들이 있으니까 음.
뭐 어떤. 네. 그쵸.
저도 이제 창작의 관점에서 막 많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거든요.
뇌피셜. 네.
뇌피셜. 이제 원칙과 상식이라는 이른바 민주당 내 비명계 의원들 몇 분이 탈당을 하셔가지고 과거에 열린우리당 창당했던 것처럼 뭔가 이분들만의 연대 해체 탈당하셔서 이상민 의원을 포함한 연대체를 만들고 국민의힘과 이른바 합당이라고 할까요?
네. 음. 음.
그, 그러니까
음,
음.
열린우리당식의 재창당 과정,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재, 창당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고 재창당의 느낌인 거죠.
해서.
그래서 당명이 바뀌고, 그러니까 뭔가 보수 세력과 합리적인 진보 세력까지 아우르는 여당을 만들겠다.
어.
라는 시나리오?
굉장히 파, 뭐 몸집은 커지긴 하겠네요.
근데 그분들은 이재명 대표도 못 견뎌가지고 나간다는 분들인데 윤석열 대통령을 <laughs> 견딜 수 있을까요? 좀 진정성 있는 사람들이 이 거대 정당의 기득권에 짓눌리고 있는 상황이니 내가 이 사람들 다 살려가지고 국회에 들어보내겠다.
음.
이런 결기라면 이제 국민들이 그 명분 알아주시겠죠. 근데 그냥 이합집산한다? 이러면은 아마 정치생명 끝날 거예요.
음. 근데 그 그런 시나리오는요. 지금 신당을 추진을 각각 하고 있는 이준석 전 대표, 그다음에 조금 이따 말하겠지만 이낙연 전 대표, 거기 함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김부겸 전 총리, 그리고 원칙과 상식, 이분들이 다 한 바구니 안에서 정치를 하실 가능성은요?
국민의힘까지 포함해서요?
아니요. <laughs> 제삼지대에서.
제삼지대에서요? 저는
네, 그분들이 다 같이 이상민 의원까지.
뭐, 뭐 제 의사와는 상관없이 그럴 가능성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네. 나.
아마 결정된 상황은 없을 것 같고요. 근데 지금 국민의힘이라든지 민주당이 워낙 양강 구도고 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뭔가 이 당내 쓴소리를 용인하지 못하고 있는 이 상황들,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정말 국민들께 제대로 된 정치를 만들어보자, 정말 민주주의에 대해서 발전시켜보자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합리적인 분들의 텐트가 쳐질 수도 있다. 근데 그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뭐 가능성은 전 없진 않다라고 생각해요.
음.
공간이 별로 없죠. 김부겸 총리 같은 경우에는 아마 절대 같이 안 하실 거고, 제가 아는 김부겸 총리는, 제가 사적으로도 아는 김부겸 총리는, 예, 그래서 그 제가 아는 한 그럴 일은 아마 결코 없을 것이고, 나머지 뭐 이낙연 대표나 이런 분들은 지금 뭐 그 본인이 이런 표현 쓰잖아요.
음. 네. 원로분들과 또 친하시잖아요. 음.
뭐 아군의 뭐 시체 위에서 뭐 응원가를 부를 수 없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그랬죠.
그 아군이라는 게 본인 친낙계들은 아군인데 민주당에 있는 다른 뭐 친명계들은 아군이 아니라는 <laughs> 얘기잖아요.
음.
그런 워딩을 쓰는 분이라면 신당 만들 수도 있죠. 근데 그게 성공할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네.
근데 이 정치권이 늘 총선 앞두고 가장 드라마틱하게 예상치도 못했던 이 소설의 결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네.
지난 사 년 전에도 그랬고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무얼 상상하든 그 이상의 것들이 펼쳐질 수 있다.
네.
일월 달, 이월 달까지도 계속 막 변화하려고 할 거예요. 근데 분명한 것은 저는 내년 총선은 누가 더 변화를 하려고 하느냐, 어느 양당에 먼저 이것을 놓고 변화하려고 하는 정당이 결국엔 국민한테 선택받을 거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제가 이때까지 봐온 모든 선거는 특히 총선은 예외가 없었어요. 그 총선이라는 것은 당시 정당 지지율 그 이천이십 년 사월 이 국면에서 미래통합당이랑 민주당이랑 거의 붙었었어요.
네.
거의 거의 추격해서 갔었는데 그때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이 오십 퍼센트 넘어버렸거든요.
음.
이거에 연동돼서 가요. 지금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기조를 바꿀 생각이 없어 보이잖아요.
그랬을 때는 야당에 아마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음.
이때까지 했던 걸 보면. 물론 그게 민주당이 대안이다라는 이유로 하는 건 아니고 너희는 야당이나 해라 이런 의미로 하는 거죠. 그래서 총선 지나고 나면은 다시 그 권력 구도가 어떻게 개편될지 모르는 일이긴 하지, 하지만 이 상태로 계속 쭉 가고 대통령이 국정기조를 안 바꾸면은 아마 국민의힘 좀 어려울 거예요. 이거는 인물 문제도 정당 문제도 아니거든요.
하헌기 부대변인 말씀을 제가 요약하자면 결과적으로 내년 총선은 대통령이 힘 실어줄 건지
네.
네.
음.
아니면 예,
견제.
견제할 건지.
견제할 심판할 건지
네.
음.
이 두 가지로 가르마 타가지고 평가받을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그 연장선상에서 결과적으로 그럼 수도권에서 제가 이제 선거를 뛰면서 느껴본 바로는 후보가 개인기로 압도할 수 있는 것은 한 사에서 오 퍼센트 포인트밖에
음, 그밖에 안 돼요?
없죠.
없는 것 같아요.
음.
총선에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개인기는 굉장히 적어요. 한 오 퍼센트 포인트 내외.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정당 지지율하고 국정 지지율이 여당 입장에서는 좀 받쳐줘야 야당과 오 퍼센트 포인트 내외로 있어야
음.
네.
후보 개인기 참신한 후보가 들어가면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수도권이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네.
특히 여당 입장에서 그러니까 대통령실에서 굉장히 큰 국정기조의 변화가 있지 않고서는 이렇게 안일하게 대처하다가는 내년 총선 정말 여당 굉장히 어렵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죠. 음. 네.
인재 영입이 중요한 게 아니다.
여당.